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얄 페이지 송보경 중개인입니다. 제가 오늘은 assignment sale 그리고 관련된 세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오늘 나와보았어요. 많은 손님분들이 저에게 전화로 문의를 주시거나 문의를 주실 때 과연 전매에 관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혼란스럽지 않게 해드리려고 제가 오늘은 assignment sale과 tax 관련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laughs> 자, capital gain tax죠. Capital gain이 무엇인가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apital gain은 selling value 그리고 purchase value, 내가 산 금액 그리고 내가 지금 팔려고 하는 금액에서 내가 산 금액을 뺀 게 이제 capital gain이 되게 되는 거죠. 시세 차익. 그렇다고 하면 capital gain에 대해서는 세 가지 경우가 다르게 적용이 돼요. 자, 첫 번째는 end user로서 내가 들어가서 살 유닛으로서 이제 했을 경우, 그리고 두 번째로는 investment property로 내가 유닛을 구입했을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콘도 분양 같은 거를 받으셨는데 그거를 완공이 되기 전에 전매로 파시는, 자, 이제 세 번째 경우가 있죠. 첫 번째 경우에는 시세 차익에 대해서 capital gain에 대해서 세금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집에 대해서 얼마가 오르든 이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investment property인 경우에는 내가 벌어들인 금액, capital gain에 대해서 50%만 과세 대상이 되시게 됩니다. 그런데 전매는 내가 벌어들인 시세 차익, capital gain의 100%가 taxable income이 되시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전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의 유튜브를 준비하게 되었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경우죠. Principal property일 경우, investment property일 경우, 그리고 assignment sale일 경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Selling price가 70만 불이고 purchase price가 50만 불일 때 내가 벌어들인 capital gain은 20만 불이 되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principal property일 때는 capital gain에 대한 tax가 없습니다. 그리고 investment property일 경우에는 10만 불, 즉 50%, capital gain 20만 불에 대한 50%인 10만 불에 대해서 taxable이에요. 그런데 assignment sale, 전매일 경우에는 내가 벌어들인 시세 차익 20만 불이 전체 다 100%가 taxable이 되게 되는 거예요. 각각 어떤 용도로 유닛을 구입하셨는지 그리고 지금 파시는 게 assignment sale일 때 내가 벌어들인 capital gain에 대한 그 세율은 다르게 적용이 되는 거죠. 자, 콘도 assignment에는 HST 이슈가 늘 있는데요. 그거를 알고 주의를 깊게 행동하라는 이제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한번 여기서 혼란스러우시는 이유는, 자, 캐나다는 resale home, 지금 다 지어진 홈에 대해서는 HST가 없습니다. HST가 다 include 된 금액이기 때문에 이것은 HST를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카테고리예요. 부동산 매매에서. 그렇다고 한다면 전매 세일도 부동산 매매이기 때문에 HST가 다 포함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콘도 전매를 하실 때 이 지금 전매라고 하는 것을 콘도를 사고 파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콘도를 사고 파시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계약서를 사고 파시는 거예요. 전매는 APS라고 하는 계약서를 이제 거래를 하시게 되는데요. 자, 이 계약서 Agreement of Purchase Sale 계약서를 사고 파시는 건데 이거는 business income으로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동산 매매가 아직 아니고 계약서에 대한 매매이기 때문에 이것은 HST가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assignor, assignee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Seller가 assignor고 assignee가 바이어예요. 그렇다고 했을 때 70만 불에 이제 팔아서 purchase price는 50만 불, 제가 넣은 중도금은 10만 불이라고 했을 때 capital gain은 20만 불이 되게 되죠. 그러면 deposit은 10만 불이에요. 그러면 과세 대상은 30만 불이라서 30만 불에 대한 HST 13%를 계산해 보면 3만 9천 불이라는 13%의 tax가 이제 어디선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 하면 이거는 당연히 그러면 사는 사람 바이어가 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부동산 이제 계약서 매매를 하실 때 바이어는 HST include 된 price로 이제 오퍼를 하게 되고 그 금액이 다 HST가 다 포함된 금액으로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seller분이 이미 이게 HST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를 인지하셨을 때 deal을 하실 때와 20만 불이 다 내 pocket으로 들어간다고 잘못 생각하시고 deal을 하시는 경우에는 나중에 3만 9천 불이 어디서 나오게 되냐? Seller의 의무로 되게 되는 거죠. 20만 불이 다 내 pocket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tax income, 이 벌어들인 거에 대한 tax도 내야 되고 그리고 또 중도금과 capital gain에 대한 13% tax 3만 9천 불도 내셔야 되면 CRA에서 이제 다 deal이 끝난 다음에 이제 seller분은 모르고 계셨다가 3만 9천 불을 내라는 편지를 받으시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 내가 20만 불을 다 벌었는 줄 알았는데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나니까 이거는 진짜 안 하니만 못한 일이 됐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알고 이제 전매를 고려하실 때는 이런 tax들이 이제 자리 잡고 있다, 이 안에 이거를 알고 이제 계획을 세우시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나와 보았고요. 전매는 적은 돈으로 이게 완공될 때까지 4, 5년 동안 시세 차익을 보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투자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너무 잘못 플랜을 하시고 전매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후회하실 수도 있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유튜브 영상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자, 전매를 하실 물건이 있으시거나 전매로 물건을 사셔야, 부동산을 사셔야 된다고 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